안녕하세요. 오늘은 암을 처음 진단받으신 분이나 현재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 암병원 암신속지원센터와 암정보교육센터인데요. 제가 이곳에서 암 환우분들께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신속지원센터는 암을 진단받았거나 암이 의심되어 병원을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곳으로 방문 전 꼭 예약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약 방법은 전화 예약과 인터넷 예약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전화로 직접 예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암신속지원센터 암 코디네이터입니다.
아, 네. 제가 오늘 암 진단을 받았는데요. 좀 큰 병원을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제 상태도 너무 걱정이 되고 조금 빨리 진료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암을 진단받으셨군요. 신속하게 진료를 보시도록 빠른 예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 저희 병원을 내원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네, 그럼 정확한 정보 확인을 위해서 성함과 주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나환자이고요. 1, 2, 3, 4, 5, 6, 7, 8, 9, 10입니다.
네, 환자분 정보 감사합니다. 예약 도와드렸습니다.
아, 네. 아, 생각보다 예약이 빨리 돼서 걱정이 좀 덜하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인터넷 예약 방법입니다. 성빈센트 암병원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첫 방문 전화 예약란에 이름과 전화번호, 질환과 관련된 간단한 메모를 남기시고 전화 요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암 전담 코디네이터가 해피콜을 통해 예약 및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성빈센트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으신 경우라면 별도의 예약 과정 없이 진료 후 바로 암 신속지원센터로 연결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전화 예약하고 온 나 환자인데요. 이 암 신속지원센터에서는 어떤 걸 도와주나요?
암신속지원센터는 암 전담 코디네이터가 상주하면서 암이 의심되거나 처음 암을 진단받으신 환자분들께 상황에 따라서 1:1 맞춤 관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내원하고 일주일 이내에 치료 방향이 결정되는 것을 목표로 신속 진료 시스템, 즉 Fast Track System을 통해서 빠른 검사와 진단을 진행하고 치료에 돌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중기암, 말기암을 진단받은 환우분들께 다양한 치료 옵션 중에 가장 최적의 치료법을 정하기 위해서 해당 암을 담당하는 여러 임상과의 전문 의료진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치료법을 논의하는 다학제 진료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질환에 관련된 의사 선생님들이 한 자리에 다 모여서 저의 치료 계획을 그 자리에서 세운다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관련된 여러 개 과를 진료보러 다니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저희 궁금증을 다 물어보고 해결할 수 있으니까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겠네요.
네, 그게 바로 다학제 진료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암정보교육센터는 어떤 곳일까요?
암정보교육센터에서는 환우분들이 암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치료에 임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 진단과 치료, 치료 후 관리 등 암 치료의 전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궁금증에 대해서 암 전담 코디네이터와 전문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럼 교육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교육 프로그램은 참여형 프로그램과 강의형 프로그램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참여형 프로그램은 암 환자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한 꽃꽂이요법, 전신 스트레칭 강좌, 아로마 테라피, 그리고 발마사지 요법 등이 있습니다.
그럼 암 치료나 증상 관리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특정 암을 주제로 교수님이 직접 강의해 주시는 암 바로 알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 환자분들 식단 관리 중요하잖아요. 병원의 임상영양사 선생님이 직접 강의해 주시는 암과 식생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럼 교육 프로그램이 매월 동일한가요?
네, 매월 동일한 프로그램도 있지만 교수님께서 강의해 주시는 암 바로 알기 프로그램은 매월 주제가 변경되고 있습니다. 월별 프로그램은 성빈센트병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 일정표가 원내 곳곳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교육은 별도로 신청을 해야 되나요? 그거 유료인가요?
네, 교육 프로그램은 사전 신청이 필요한데요. 신청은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예약이 가능하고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빈센트 병원에서 진료 보는 환자분들이 이용 가능한 건가요?
네, 저희 성빈센트 병원에서 치료하고 계신 모든 암 환우분들과 보호자분들 참여가 가능합니다. 환자분 등록번호를 확인하고 있고 누구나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암 환자뿐만이 아니라 가족분들도 다 함께 이용 가능한 건가요?
네, 암정보교육센터의 모든 프로그램은 암 환우와 그 가족분들이 모두 이용 가능하십니다. 저희는 암 환우분들과 가족분들이 암을 극복해 가는 여정이 긍정적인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동반자입니다. 환우분들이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